여러분, AI가 내 돈을 마음대로 쓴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좀 섬뜩한 상상인가요? 근데 이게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 속 얘기가 아닙니다. 내 AI 비서가 저 대신 쇼핑하고 가격을 흥정하고 결제까지 싹 다 끝내주는 세상. 구글이 공개한 새로운 프로토콜, 바로 이 AP2가 그 미래의 문을 활짝 열고 있거든요. 자, 구글이 설계한 이 기술이 우리 지갑의 미래를 어떻게 통째로 바꾸게 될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AI가 쇼핑은 하는데 결제는 못하는 이 근본적인 문제를 짚어볼 거고요. 이걸 해결하기 위한 기반 기술과 구글의 해법인 AP2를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AP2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게 앞으로 상거래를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이 모든 게 의미하는 더 큰 그림은 뭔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AI가 쇼핑은 할 수 있죠. 근데 과연 돈 문제까지 믿고 맡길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AI 상거래의 아주 근본적인 신뢰의 격차라는 게 존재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AI 비서가 온갖 웹사이트를 다 뒤져서 제일 좋은 물건을 찾고 심지어 판매자랑 협상해서 최적의 가격을 받아낸 다음에 구매까지 알아서 착착 진행해 주는 거예요. 와, 정말 삶이 엄청나게 편해지겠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 거대한 문제가 터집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모든 결제 시스템, 그러니까 전 세계 금융망은 아주 단순하고 기본적인 가정 위에 서 있어요. 바로 사람이 직접 구매 버튼을 누른다는 거죠. 근데 이제는 사람이 아니라 자율적인 AI 에이전트가 거래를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 새로운 현실 앞에서 기존의 신뢰 모델은 그냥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거죠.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딱 부딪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권한 부여의 문제. 그러니까 사용자가 진짜로 AI한테 이거 사라고 시켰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거냐는 거죠. 두 번째 질문은 진짜 의도가 맞냐는 거예요. 판매자 입장에서는 AI가 와서 뭘 사겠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사용자가 시킨 건지 아니면 AI가 그냥 오류를 일으켜서 헛소리하는 건지 어떻게 알겠어요? 불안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골치 아픈 책임의 문제가 남습니다. 만약에 AI가 사기 거래에 휘말렸어요. 그럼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사용자, 판매자, 아니면 AI 그 자체? 누구도 선뜻 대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 이 복잡한 신뢰의 문제를 풀려면요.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아주 근본적인 것부터 봐야 합니다. AI 에이전트들이 서로 힘을 합치려면 일단 말이 통해야 하잖아요. 바로 공통의 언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구글이 만든 A2A, 그러니까 Agent to Agent 프로토콜이 바로 그 언어 역할을 합니다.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 AI 에이전트들만을 위한 인터넷 같은 거예요. 서로 다른 회사에서 전혀 다른 기술로 만들어진 AI들이라도 이 A2A 망에 접속하면 자유롭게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AI들끼리 말이 통하는 기반이 딱 마련되니까 드디어 우리가 앞에서 계속 얘기했던 그 결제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이 나올 수 있게 된 겁니다. 안전한 AI 결제를 위한 신뢰의 약속, 바로 AP2입니다.
AP2, 즉 Agent Payment Protocol은 AI 에이전트와 판매자가 서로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든 공통의 약속, 그러니까 일종의 규칙이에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게 신용카드던, 계좌이체던, 아니면 나중에 나올 어떤 디지털 화폐던 결제 수단에 상관없이 모든 참여자가 서로를 믿고 거래할 수 있는 거대한 판을 깔아준다는 점입니다.
AP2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보면 아주 명확해요. 특정 회사 기술에 얽매이지 않는 개방성을 기본으로 하고요. 모든 통제권은 언제나 사용자에게 있다는 걸 못 박아둡니다. 그리고 모든 거래는 암호화된 증거를 남겨서 누가 뭘 했는지 명확하게 증명하고 그래서 책임을 분명히 할 수 있게 하죠. 미래에 어떤 결제 수단이 나와도 다 받아들일 수 있도록 유연하게 설계된 건 물론이고요.
그러면 이 신뢰라는 걸 기술적으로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신뢰할 수 있는 AI 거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위임장이라는 개념에 숨어 있습니다.
AP의 가장 핵심적인 혁신, 바로 이 위임장, mandates를 쓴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위조가 절대 불가능하고 암호화 서명이 된 디지털 계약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사용자가 시켰다는 걸 증명하는, 누구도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되는 거죠.
이 위임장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먼저 의도 위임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콘서트 티켓 판매 시작하면 무조건 사처럼 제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미래에 처리할 일의 규칙을 정해주는 거예요. 반면에 장바구니 위임장은 오케이, 이 신발 이 가격에 지금 바로 살게 처럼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특정 장바구니에 대해 최종 승인 도장을 쾅 찍을 때 사용됩니다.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자, 제가 쇼핑 에이전트한테 뭘 사달라고 요청해요. 그럼 에이전트가 판매자랑 얘기해서 장바구니를 만들겠죠. 바로 여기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판매자가 먼저 "이 장바구니의 가격과 상품 우리가 보증합니다" 라는 암호화 서명을 해요. 그 다음에 제가 최종적으로 "좋아, 승인! 하면서 장바구니 위임장에 서명을 하는 거죠. 이렇게 판매자와 저 양쪽의 강력한 증거가 모였을 때 비로소 안전하게 결제가 실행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좀 딱딱한 기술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는 이 기술이 우리 쇼핑 경험을 얼마나 놀랍고 새롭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그 신나는 가능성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혹시 사고 싶은 옷이 품절돼서 발만 동동 구른 적 있으시죠? 보통은 포기하거나 매일같이 들락날락 해야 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의도 위임장에 이렇게 명령할 수 있습니다. "이 재킷 녹색으로 재고 뜨면 지금보다 20% 비싸더라도 그냥 바로 사버려." 그럼 제 AI 에이전트가 24시간 내내 재고를 감시하다가 조건이 딱 맞는 순간 자동으로 구매를 실행하는 거죠. 판매자 입장에서는 놓칠 뻔했던 진짜 고객을 잡게 되는 셈입니다.
개인 맞춤형 제안은 훨씬 더 똑똑해집니다. 제가 에이전트한테 "나 곧 여행 가는데 자전거 한 대 필요해" 라고 그냥 툭 던져요. 그럼 제 에이전트가 이 정보를 판매자 쪽 에이전트에게 전달하겠죠. 그럼 판매자 에이전트는 제 여행 날짜까지 딱 맞춰서 자전거랑 헬멧, 거치대를 묶은 특별 할인 상품을 만들어서 저한테 거꾸로 제안할 수 있어요. 단순한 문의 하나가 훨씬 더 가치 있는 맞춤형 거래로 바뀌는 순간이죠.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11월 첫째 주말에 팜스프링스 여행 갈 건데 비행기랑 호텔 합쳐서 총 예산 700달러 안으로 좀 맞춰봐. 이렇게 목표만 딱 던져주면 제 에이전트가 수많은 항공사와 호텔 에이전트들이랑 실시간으로 협상하면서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요. 그리고는 두 예약을 한 번에 안전하게 끝내버리는 거죠. 골치 아픈 여행 계획이 순식간에 자동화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단순히 결제라는 영역을 넘어서서 이 기술이 그리고 있는 진짜 큰 그림은 뭘까요? 오늘 우리가 얻어갈 최종적인 통찰은 바로 검증 가능한 경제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구글의 파트너사인 아이겐랩스의 CEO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에이전트들이 서로 협력하고 거래하며 자신의 모든 행동을 인간과 다른 에이전트에게 증명할 수 있는 글로벌 검증 가능 경제를 만드는 걸 돕고 있다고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AP2는 그냥 새로운 결제 방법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 디지털 세상의 모든 약속에 깨지지 않는 증거를 새겨넣고 모든 행동에 명확한 책임을 부여하는 시스템인 거죠. 다시 말해 AI가 우리를 대신해서 활동하는 시대에 기계와의 상호작용을 마치 인간 사이의 약속처럼 믿을 수 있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AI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 새롭게 쌓아 올려야 할 신뢰의 진짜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